안녕하세요. 광주 카식스 파이버테리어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웰컴 세레머니부터 보고 그랜저 차량에 대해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에이비클 카식스만의 순정 연동 엠비언트 라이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다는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도어를 열었을 때 반응을 해주는 도어 열림 기능이 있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뒷차에서 문이 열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요. 이번에는 온도 조절을 한번 해볼까요? 온도를 아래로 한 번씩 내리면 내릴 때마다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며 온도를 올리면 올릴 때마다 빨간색으로 액티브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반응하는 건 오직 카식스만의 제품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는 멀티컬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순정 연동을 하였기 때문에 순정 내비게이션에서 순정처럼 설정이 가능하며 메인 컬러 색상들은 모두 멀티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차량은 더뉴 그랜저 차량이고요. 물론 신형 그랜저 GN7 차량도 이렇게 액티브 순정 연동이 가능합니다. 색상별로 눌러보면 이렇게 색상이 섞여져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색상이 천천히 은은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기존에 많이 보신 무드등과는 차원이 다른 무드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광주 신안동 자동차거리 카식스 파이버테리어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더욱 자세히 실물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놀러오셔도 됩니다. 또한 문자나 전화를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티컬러를 지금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때로는 단색으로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됩니다. 아래의 사용자 설정을 통해 단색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색상을 누르시면 간편하겠지요. 이제 뮤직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까요? 음악에 맞춰 반응을 하는 뮤직 기능. 순정 연동이지만 물론 가능한 기능입니다. 원하시는 색상을 누르면 그 색상에 맞추어 뮤직 기능 작동도 가능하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에이비클 카식스 엠비언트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엠비언트, 무드등 1세대 업체로서 예전보다 많은 분들이 엠비언트 라이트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더욱 더 꼼꼼하게 퀄리티 있는 시공으로 보답드리고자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굿바이 세레머니 영상을 보면서 오늘 소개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광주 카식스 파이버테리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지요?